자, 봅시다. 1단 5형 과제 나가는 거 점검을 합니다. 원래는 이걸로 점검했었어. 숙제 나가는 거하고 똑같지 화면이.
네.
그쵸?
잘 안 보이는데?
이거 안 보이죠? 이걸 이제 크게 확대를 해가지고 숙제한 거하고 똑같이, 그치?
예.
똑같지? 이걸로 점검을 했었단 말이야.
네.
근데 그때 우리 점검하는 것처럼 새로 만드는 바람에, 그쵸?
네.
그 틀린 글씨 오타가 좀 중간에 섞여 있어요. 그거 좀 양해를 해주시기 바라고. 그쵸? 영어를 보여주려고 또 내 생각에는, 그쵸? 조금 전에 그건 영어가 아예 없잖아요.
네.
말로밖에 확인이 안 되는데 이렇게 하면 그래도 그 영어를 확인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혹시 틀린 부분이 있으면. 자, 5형 간단하게 우리 공부했던 거 한번 봐요.
네.
부가의문문이었는데, 자, 동사 활용은 현재형이었고 문형의 구조는 부가의문문이었습니다. 우리말로는 합니다 아닌가요? 입니다 아닌가요? 합니다는 일반 동사, 입니다는 비동사입니다.
네.
일반 동사, 비동사 잘 구분해야 되고, 학습 목표에서 점검했던 게 현재형하고 부가의문문이 합해지면 합니다 아닌가요? 입니다 아닌가요? 이런 문형이 되고, 현재의 사실이나 습관, 변하지 않는 진실. 거의 이제 암기가 되죠? 무슨 말인지.
네.
동의나 확인을 구할 때 쓰고요. 말하는 순서와 동사의 활용과 일반 동사의 비동사의 구별. 그치? 말하는 순서가 처음에 주어부터 말해요. 그쵸? 그 다음에 부가의문문인데 주어 동사 순서로 가는데 뒤에 부가의문문이 앞에가 긍정이면 뒤에가 부정 형태로 이렇게 붙습니다. 일반 동사는 don't나 doesn't를 쓰고요. 비동사는 자기가 직접 활용합니다. am, are, is를 이런 식으로. 오케이. 자, 기본 동사는 수업을 듣다 take, 말하다가 뭐였지?
Speak.
speak. 그 다음에 만들다,
Make.
Make.
먹다,
Eat. Have.
Have.
have, 받다,
Get.
Get.
일하다,
Work.
Work.
이다.
Be.
Be.
이거 가지고 문형 12개 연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건 한 거니까 문형은 그냥 쭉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장 만들어 봅니다. L부터 Albert, 그 사람은 정직합니다. 아닌가요? 하면 비동사 문형.
He is honest, isn't he?
맞아요. He's honest, isn't he? 한 번 더. 그 사람은 정직합니다. 아닌가요?
He is honest, isn't he?
Very good. Number two is yours, Bella. Her name is Bella. It's a new student for this class.
L.
Okay. 앞에가 평서문인데 아직 약간 좀 익숙하지 않아요. 앞에 1, 2, 3, 4형을 안 해가지고 그 기본형인데, 자, 그는 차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아, 부정형이네. 가지고 있나요? 하면 어떻게 돼? 영어로?
네.
영어로. 그는 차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가지고 있나요? 그러면 영어로 어떻게 될까?
음,
그대로 말하면 돼. 보고 읽어도 돼.
He doesn't have a car.
그 다음
Does he?
맞아. He doesn't have a car, does he? 맞나 확인해 보세요. 맞아요? Okay, he doesn't have a car, does he? Very good. You did a good job. And I would like you to speak again, please. Once again. 그는 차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가지고 있나요? 한 번 더.
He doesn't have a car, does he?
Very good. 잘했어요. 그 다음에 number three is yours. Sam.
예.
모두가 그것을 그렇게 합니다. 아닌가요?
Everyone does it so, does it? Doesn't
Everyone does it so.
Doesn't he or she?
맞아. Everyone does it so, doesn't he or she? 맞아요. 한 번 더. 모두가 그것을 그렇게 합니다. 아닌가요?
Everyone does it so. Doesn't he or she?
맞아요. 잘했어요. 그 다음 four is yours, Jeremy. Get이다, get. 그죠? 당신은 그것을 알아들어요. 그렇지 않나요?
You get it, don't you?
You got it, don't you? Very good. 아, 발음 좋습니다. 당신은 그것을 알아들어요. 그렇지 않나요?
You get it, don't you?
Very good. 와, 미국 사람 같아. 자, 그 다음에 L. 그것은 오래 걸립니다. 그렇지 않나요?
It takes long, doesn't it?
It takes long, doesn't it? Very good. 한 번 더. 그것은 오래 걸립니다. 아닌가요?
It does. It takes long, doesn't it?
Very good. 잘했어요. 그 다음에 다시 Bella is yours. 그녀는 음악을 좋아합니다. 아닌가요?
She likes music, doesn't she?
아주 잘했어요. She likes music, doesn't she? 주어가 3인칭 단수니까 동사 s를 붙여야 돼요. 오케이? 한 번 더 speak again, please. 그녀는 음악을 좋아합니다. 아닌가요?
She likes music, doesn't she?
아주 잘했어요. 그 다음에 7번. 그것은 일리가 있지 않습니다. 일리가 있나요? Sam?
They make they doesn't it doesn't make sense.
It.
Does it?
맞아. It doesn't make sense, does it? 쌤 긴장했어. 처음 한데 왜 이렇게 잘하지? <laughs> 긴장했어.
아, 네.
<laughs> 아니야. 아, 긴장 안 했으면 좋고. 그것은 일리가 있지 않습니다. 있나요? 한 번 더, 쌤.
It doesn't make sense, does it?
It doesn't make sense, does it? 아주 많이 쓰는 말이야. It doesn't make sense, does it? 아주 많이 쓰는 말이고 말이 안 되는데 말이 되나? 이 말이야. It doesn't make sense, does it? Okay? And 8 is yours, Jeremy. 그는 직업을 look for. Find가 아니에요. 찾습니다. 아닌가요?
He looks for a job, doesn't he?
He looks for a job, doesn't he? 맞아요. 한 번 더. Once again, 그는 직업을 찾습니다. 아닌가요?
He looks for a job, doesn't he?
Very good. And 9. 당신은 회사에서 그들
선생님, 8번에요. 여기 그들이라 돼 있는데요.
어디에? 거기에?
네.
아, 그냥 여기 화면에 나오는 걸로 빨리 바꿔가지고 말하면 돼.
네.
예, 원래 조금씩 바뀔 수가 또 있고 그러니까. 그 다음에 당신은 회사에서 그들을 봅니다. 아닌가요? 하면
You see them at work, don't you?
You see them at work. 맞나? 맞나 틀리나 확인. 맞아요? You see them at work, don't you?
네.
한 번 더. 당신 회사에서 그들을 봅니다. 아닌가요?
You see them at work, don't you?
You see them at work, don't you? 네, 발음이 see them인데 미국에서 그 them 할 때 them이 they, 그들의 목적격인데 이런 표식 본 적 있어요? 이렇게 쓰는 거? 노래 같은데 아주 많이 나오는데 이런 거 봤어요?
네.
TH를 줄여서 TH를 날려버리고 뒤에 있는 EM만 남아.
Give them, give them,
그러니까 발음이 them인데 them이 없어지고 m만 남아. 그래서 give 'em 발음이 이렇게 돼.
give them,
Give 'em, give 'em, give them이 아니고, 그러니까 읽을 때 you see them at work가 원래 맞는데 미국 사람들이 see them이라고 안 읽고 see them at work 이렇게 발음해요.
give them.
You see them at work. 거의 잘 안 들리는데 본인이 발음할 수 있어야지 들을 수가 있거든요.
See them at work.
네, 미국 사람들이 see them이라고 친절하게 읽어주질 않습니다.
You see them at work.
말할 때 see them at work.
그러면 이게 him인지 them인지 헷갈리겠지.
See the number.
그치? him이라고 읽으면 him인지 them인지 헷갈린다고. Him은 남자 한 명이고 them은 여러 명인데 그거 어떻게 해야 돼?
See the number.
어쩔 수 없어. 그거는 본인이 알아서 그냥 처리하는 거야. 그쵸? 근데 그 사람들은 절대 친절하게 그렇게 읽어주지 않아요. 그 다음에 10번. 그것은 잘 되어 갑니까? 잘 되어 갑니다. 아닌가요?
It goes well, doesn't it?
Very good. It goes well, doesn't it? 이것도 아주 많이 쓰는 말입니다. 한 번 더. 그것은 잘 되어 갑니다. 아닌가요?
It goes well, doesn't it?
It goes well, doesn't it? Very good. 맞아요.